자, 오늘은 우리가 정말 수능에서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개념을 배우도록 할 거야. 이게 연립방정식의 활용이라고 보면 좀 좋을 것 같은데, 다음과 같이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 그리고 1차 함수가 x는 1에서 뽀뽀할 때 fx가 어떻게 되는지 요거를 여러분들이 정말 정확하게 설명할 줄 알아야 돼. 아, 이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 졸고 있는 무조건 학생, 이거 어떻게 푸니? 쌤, 요거 차의 방정식을 풀면 된다라고 배웠어요. 차의 방정식이 뭔지는 알아? 그게 왜 그렇게 되는지는 알고. 자, 여러분들 이거 그냥 완벽하게 개념을 설명할 줄 알면은 차의 방정식 그딴 거 모르셔도 돼요. 자, 뭔 소리냐? 잘 봐봐. 결국에는 fx랑 gx가 만나는 점이 x는 1에서 만난다라는 거 알잖아. 즉 1에서 뽀뽀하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뭘 배웠냐면 얘를 한쪽으로 이항을 하더라도 윗식과 아랫식은 동일한 방정식이기 때문에 얘 또한 근이 똑같이 x는 1이 이루어져야 돼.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근데 fx가 최고차항 계수가 2차식인 놈이고 gx가 1차식이기 때문에 이 fx랑 gx를 차이를 빼더라도 새로운 함수를 내가 얘를 hx라고 약속한다라면 얘 또한 2차 함수가 될 수밖에 없어. 그지? 자, 그러면 요 2차 함수가 는 0이니까 x축이랑 교점이 한 개만 생겨야 돼. 어디서? x는 1에서. 다시 hx라는 새로운 2차 함수가 최고차항 계수는 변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2차식에서 1차식을 빼면 변하지가 않아. 최고차항 계수가 2인데 x축이랑 x축이랑 뽀뽀를 해야 돼. 어디서? x는 1에서. 따라서 여기는 x 빼기 1의 제곱을 적어주시면 되겠지. 그게 바로 hx야. 근데 hx가 뭐였지? f 빼기 g였잖아. 그래서 얘를 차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우리가 원하는 건 f니까 f는 이퀄 뭐가 돼요? 2의 x 빼기 1의 제곱, 그 다음에 g를 넘겨서 더해주시면 되겠지. g가 이거였어. 플러스 x 플러스 1. 따라하니 얘들아, 수학은 고틴이가 캐리해줄게.
오늘 개념 강의로 여러분들 수학 개념 꽉 잡으셨나요? 여러분들 주위에는 수학을 암기라고 생각하는 불쌍한 영혼들이 많을 겁니다. 그들에게 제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